기독교 관점으로 본 영화 웡카 한번 보겠습니다. 썸네일으로 이제 웡카 옷을 입은 저입니다. 좀 분위기를 내서 제가 이 영화를 보면서 좀 생각이 들었던 건 세상적인 게 좀 나올 수도 있고 또 기독교적인 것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보면서 아, 저 사람은 영화 보면서 저런 생각을 했네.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관점으로 영화를 보면서도 이런 것들을 느껴보라는 거죠. 자, 웡카는 찰리와 초콜릿 공장 그 영화 후속편이죠. 이제 찰리와 초콜릿 공장의 그 주인이 웡카라는 사람이었는데 그 사람의 젊었을 때 이야기. 그래서 2023년에 개봉을 했습니다. 자, 이 영화를 제일 처음에 보는데 노래가 나와요. 굉장히 뮤지컬 같은 영화였죠. 거기서 좀 인상 깊었던 내용이 좀 7년의 준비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웡카가 이제 노래를 부르는데 7대양을 다녔다는 내용이 나오고요. 7년간 바다에 있었는데 이제 육지로 간다. 이제 초콜릿으로 굉장히 유명한 도시 거기를 간다. 드디어 간다. 이러면서 이제 세상에 내 비법을 선보일 시간이다. 이런 고백을 하거든요. 그러면 왜 바로 가지? 왜 7년 동안 7대양을 다녔냐? 그동안 이제 준비를 한 거죠. 몇몇 분들은 이제 해석을 봤는데 웡카가 이제 7년 동안 이제 7대양을 다녔어요. 거기에서 수많은 재료들을 이제 모은 거죠. 여러 가지 다양한 재료들을 모으고 또 수많은 이야기들을 들으면서 바로 간 게 아니고 준비를 해서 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자신만의 비법이 만들어진 거죠, 초콜릿에. 그래서 이것을 이제 드디어 보일 수 있는 시간이 왔다. 이 영화 장면들을 보면은 초콜릿을 팔 때 그냥 팔지 않습니다. 이 초콜릿의 이야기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야기가 담긴 초콜릿에 그 이야기에 맞는 기술이 들어가요. 밖으로 봤을 때 마법처럼 보일 수 있지만은 마법이 아니라 자기가 7년 동안 7대양을 다니면서 배운 기술을 담은 초콜릿. 이걸 보면서 아, 준비를 확실하게 했구나. 단순한 초콜릿이 아니라 그 초콜릿을 팔기 위해서 준비한 그 열정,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도전감도 주고, 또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는데 우리는 하나님이 주신 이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가. 모세도 하나님의 준비 기간이 있었고 다윗도 하나님의 준비 기간이 있었습니다. 또 이 7이라는 것이 성경에는 완전수죠. 하나님의 완전함 속으로 어떤 준비가 되어야 되는가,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는 장면이었다. 자, 그러면서 이제 육지로 들어갔어요. 육지로 들어갔는데 처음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이 웡카에게는 은하 12개도 있었고 꿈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도시로 들어갔는데 사실 은하 12개도 많은 게 아니었죠. 근데 사람들한테 은하를 주고 또 은하를 막 잃어버리고 이러면서 결국에는 꿈만 남게 되었다라는 이제 상태로 가버립니다. 돈이 있어야 초콜릿을 팔지요. 초콜릿 만드는데 돈이 있어야죠. 초콜릿 가게를 차리는데 돈이 있어야죠. 그런데 그거 다 잃어버렸어요. 모자 가득한 꿈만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우리가 세상적인 기반이 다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살면서.
그렇다고 절망하면 안 된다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신 꿈이 있다면, 내 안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음이 있다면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그 딱 이제 옆에 보니까 표지판에 몽상 금지돼 있습니다. 가진 건 꿈밖에 없는데 꿈꾸는 것을 금지한다는 표지판이 있습니다. 이 도시의 규칙은 꿈꾸는 게 금지다. 반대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도시에는 꿈이 없는 도시다. 우리가 가지는 복음, 성경 말씀, 세상에서 봤을 때는 거부감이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생각하면은 세상에는 없는 것입니다. 웡카는 이런 환경 속에서 꿈꾸는 것을 포기하지 않았다. 세상적인 기반도 다 무너졌고 꿈도 꾸지 말라고 하는데 그 꿈만을 놓치지 않았다. 그 우리의 모습을 비추면서 되새겨 보면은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또 이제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어렸을 때 어머니하고 대화했던 장면이 이제 또 나오는 장면이 있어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좋은 일은 모두 꿈에서 시작했단다. 그러니 꿈을 잃지 마. 세상이 반대해도, 세상에는 그거 필요 없다고 말해도, 그거 가지고 있으면은 돈벌이도 안 된다고 말해도 모든 좋은 일은 그 꿈에서 시작됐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복음만은 잃어버리지 마. 하나님의 말씀만은 잃어버리지 마. 예수만은 잃어버리지 마. 그러면서 이런 또 이야기를 합니다. 내 초콜릿을 세상과 함께 나눌 때 엄마도 함께 있을 거야. 이거 보면서 마태복음 28장 20절 생각나더라고요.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러니까 초콜릿을 혼자 가지고 있지 말라는 거죠. 초콜릿을 세상과 나누라는 거죠. 그러면 엄마도 함께 있을 거야. 여러분 어떻게 생각이 드십니까? 아, 내가 가진 거를 나눠야 되는구나. 나 혼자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이 달콤한 복음, 이 달콤한 예수, 나 혼자 가지고 있으면 안 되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장면이었어요. 웡카가 이제 세탁소 사람들에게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 사기를 당해가지고 같이 사기당한 사람들을 만나게 됩니다. 이제 공인회계사 하던 사람도 만나고 배관공도 만나고 또 전화교환원도 만나고 코미디언도 만나요. 굉장히 달란트 있는 사람들이었죠. 근데 이 사람들 꿈을 잃어버리고 거의 노예처럼 살고 있었습니다. 쓸모없어 보여요. 근데 이 영화를 끝까지 보면은 이 사람들이 있었기 때문에 꿈을 이룰 수 있었어요. 근데 이제 이 꿈을 웡카만 꿈을 이루는 게 아니에요. 다 같이 꿈을 이뤄요. 굉장히 생각해 볼 수 있는 장면인 거죠. 이 영화에서는 꿈에 대한 이야기라고 함께라는 주제가 있는 거죠. 꿈을 혼자 이루지 않습니다. 웡카 혼자 잘나지 않아요. 웡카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웡카도 있어야 되고 자신들이 필요 없다고 생각했던 사람들, 실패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이 사람들이 다 있어야 꿈을 이룰 수 있는 거예요. 서로 서로의 꿈을 함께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고린도전서 12장에 은사론 이런 게 생각나는 거죠. 하나님이 각자 각자에게 은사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칫하면 이제 속는 거죠. 아, 저 사람은 굉장한데 나는 쓸모없는 사람이야. 웡카는 굉장한 초콜릿을 만들 수 있는 사람인데 나는 이제 필요 없는 사람이야. 나중에 영화 장면 하나하나 볼 때마다 이 사람들이 활약하면서 필요 없는 사람이 아니라 없으면 안 되는 사람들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서는 한 몸이라고 했죠. 웡카만 있으면은 안 돼요. 회계사도 있어야 되고 배관공도 있어야 되고 전화교환원도 있어야 되고 코미디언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누들이라는 여자아이도 있어야 되고, 여러분들은 있어야 되는 사람이죠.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죠. 또 여러분들 주변 사람들이 없어도 되는 사람들이 아니죠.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죠. 자, 여기서 이제 또 세 명의 악당들이 나옵니다. 이런 것들이 나와요. 이 사람들이 희석된 초콜릿을 비싼 가격에 팔고, 또 서장은 초콜릿 중독이 돼서 비만이 되어 있고, 여기 또 종교가 나오는데 이 종교는 뇌물을 받으면서 자기들이 심판받을 것을 알고 있었죠. 그리고 이중장부를 만들고 사람들이 죽든지 말든지 중독시키는, 저는 이제 이 웡카를 보면서 초콜릿이 복음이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이 사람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초콜릿 복잡하면 안 돼. 단순해야 돼. 왜 그러죠? 사람들 중독시켜야 되니까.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예수님을 믿을 때 물론 단순해야 되죠. 오직 예수, 단순해야 됩니다. 하지만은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을 쭉 읽어가면서 가는 오직 예수하고 그냥 단순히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오직 예수, 이것은 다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길이 달라요. 예수님이 산에서 말씀했던 그 말씀들, 그거 모르고 오직 예수, 다른 오직 예수로 갈 수 있는 거죠. 그저 사람들에게 비싸게 팔 수 있는 예수가 돼버릴 수도 있고, 중독시켜버리고 듣고 싶은 말만 해주는 예수가 될 수도 있고, 위로만 해주는 예수가 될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은 독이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들이 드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제 웡카가 이 마을에서 굉장히 핍박을 당합니다. 이 꿈에 대해서 초콜릿 팔지 말라고 하면서 물에 박히기도 하고요. 가게를 드디어 얻었는데 사람들이 먹고 이상한 증상을 일으키니까 초콜릿에 독이 든 것 같습니다 라고 하면서 사람들이 난리 나고 가게도 불나고 굉장히 이제 절망적인 상황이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또 우리도 꿈을 이룰 때 이런 방해 같은 게 있을 수 있는 거죠. 또 무너질 수도 있는 거죠. 인생을 살면서 어떻게 좋은 일만 생깁니까? 그리고 좋은 일만 생기면은 오히려 하나님의 길에 엇나갈 수도 있는 거죠. 만약 내가 틀린 길을 가고 있는데 좋은 일만 생긴다. 그건 좋은 일이 아니에요. 언제든지 우리는 살면서 방해를 다 받을 수도 있고 위기를 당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고, 그것을 끝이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포기했느냐? 포기하지 않습니다. 가게 불이 전부 다 탔는데 이런 장면이 나옵니다. 어머니의 그 이야기를 되새기는 거죠. 좋은 일은 모두 꿈에서 시작했단다. 그러니 꿈을 잃지 마. 다 불탔는데, 폐허가 됐는데 내 초콜릿을 세상과 나눌 때 엄마도 함께 있을게. 우리가 실패라고 생각할 때 뭘 봐야 되죠? 성경을 봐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봐야 됩니다. 우리가 멈추고 점검할 수 있어야 되죠. 그래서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면 당장 멈춰서 올바른 길로 가는 겁니다. 성경을 보고. 그리고 내가 가는 길이 맞다면은 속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시작하면 되는 것입니다. 점검하는 겁니다. 왜 이런 일이 터졌을까? 그게 크리스천이죠. 또 이런 장면이 있었어요. 플라밍고라는 새가 있더라고요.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데 이런 말을 합니다. 왜 안 날아갈까? 라고 하니까 이렇게 대답해요. 생각 못 해본 게 아닐까? 이끌어줄 사람이 필요하지. 이러면서 그냥 보고 지나갔는데 몇 번 더 봤단 말이에요. 풍선을 타고 웡카하고 그 누들하고 날아가요. 그 보면서 아, 풍선을 타고 날아가는 걸 보니까 이 플라밍고들이 저게 나는 거구나 이제 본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면은 이 플라밍고들이 날아오릅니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이 영화의 주제에 맞춰진 거죠. 누군가가 이끌어주니까 날 수 있는 새가 날아가게 돼요. 이걸 보면서 사람들이 자기 자신들을 볼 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누군가가 이끌어준다면, 누군가가 보여준다면 그 사람들도 플라밍고처럼 날아오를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에게 부족하지만은 날아오르는 법을 보여주는 거예요. 영화는 이렇게 볼 수도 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강의들을 올리고 영상들을 저의 상상력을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세상에 복음을 전달할 수 있다. 기독교에 영향을 줄 수 있다. 물론 다 잘하는 건 아닐 겁니다. 위험한 것도 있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여러분들이 참고할 수 있고 또 누군가가 저를 이끌어줄 수도 있겠죠. 또 성경이 저를 이끌어주겠죠. 자, 다시 또 함께라는 주제로 한번 돌아가 봅니다. 아까 저는 이제 한 몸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혼자 꿈을 이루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보니까 오른쪽 밑에 보니까 웡카는 글을 못 읽어요. 이 누들이라는 애가 글을 알려줍니다. 웡카는 글을 알 수가 없었어요. 근데 누들은 글을 알았어요. 글을 아니까 글을 알도록 도와주면서 거기에 맞는 효과가 나타납니다. 나중에. 그리고 왼쪽 아래에 있는 거는 이제 각자 인물들의 이제 창문가거든요. 그러니까 혼자가 아니고 함께 하자고 지금 결단을 하죠. 또 오른쪽 위에 이제 그림을 보니까 누들은 글은 볼 줄 알아요. 근데 자기가 누군지 몰랐어. 그 반지에 N이라고 적혀 있어서 그게 N이고 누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이 돌리니까 알파벳 G가 나오는 거죠. 이거는 누들이 아니고 지베디였다. 이렇게 이제 웡카도 필요하고 누들도 필요하고 그리고 세탁소에 있었던 실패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도 필요하고, 이런 게 공동체입니다. 이런 게 교회라고 보이는 거죠. 이걸 보면서 저는 교회가 보이는 거죠. 이걸 보면서 사랑이 보이고, 이것을 보면서 나눔이 보이고, 복음은 나 혼자가 아니고 함께 나누는 거다. 이런 것들이 이제 영화를 보면서 보이는 겁니다. 누들이 이야기합니다. 어릴 땐 부모님 만나는 걸 꿈꿨어 라고 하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자기가 꿈꿨던 걸 이야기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냐면 그건 멍청한 꿈인 줄 알았어. 웡카가 말합니다. 하나도 안 멍청해.
웡카가 누들에게 믿음을 전달합니다. 나중에 누들은 엄마를 만납니다. 그 꿈대로. 이걸 보면서도 아, 믿음 전달 이런 것도 생각되고 감동되기도 하고. 자, 이 장면 인상 깊었는지 모르겠는데 이 오른쪽에 있는 소인을 보면서 수많은 사람들은 움파룸파 <laughs> 댄스만 생각하기도 하는데 저는 이제 이 장면이 인상 깊었어요. 웡카가 주황색 소인에 대해서 이야기하니까 누들이 진짜 믿으라는 건 아니지 하면서 못 믿어요. 왜냐하면 본 적 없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도 아, 영적인 교훈이 있다. 사람들은 이거 난쟁이 아닙니까? 이거 판타지 아닙니까? 이렇게 보일 수도 있지만 아, 사람들은 본 적 없는 것을 믿지 않는구나. 사람들 하나님 본 적 없으니까 하나님이 계신 거를 믿지 못한다. 그럼 나도 눈에 보이지 않으니까 눈에 안 보이는 거를 믿지 않을 수 있다. 이번 주에 새벽 예배 때 그런 이야기 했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제자들이 안 믿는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셨는데 여자들이 무덤에 갑니다. 근데 무덤 문 열리니까 놀래요. 왜? 예수님 죽었다고 생각해. 예수님 부활을 못 믿었죠. 천사가 예수님 부활했다고 말했습니다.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제자들이 믿지 못해요. 자기들이 못 봤으니까. 베드로가 뛰어가서 봤는데 무덤이 비어있는 걸 봤어요. 그걸 이야기했어요. 그래도 안 믿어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왔는데 예수님이 부활을 들었지만은 믿지 않는 것을 계속 보였습니다. 예수님이 말씀으로 믿음을 전달하세요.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이 부활이 믿어지기 시작했죠. 그거를 다시 제자들에게 가서 이야기합니다. 제자들이 그 말을 듣고 믿지 않아요. 그때 예수님이 나타납니다. 그럼 믿어야 되잖아요. 예수님이 영이라고 생각해요. 예수님이 먹을 걸 달라고 합니다. 생선을 또 먹지요. 사람들이 믿지 않는 거예요. 도마 같은 경우에는 못 자국에 손을 넣어야 믿겠다. 그리고 옆구리에도 손을 넣어봐야 되겠다. 이렇게 넣었죠. 그걸 보면서 난 부활 믿느냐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나는 부활 믿느냐? 나는 부활하신 예수님 믿느냐? 지금 예수님 부활하셨다고 하는데 나에게 기쁨이 있느냐 절망이 있느냐? 제자들이 예수님 부활을 보고 기뻐하고 찬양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마지막에 보면 왜 부활 믿고 나는 기쁜 사람이냐? 부활 안 믿고 지금 두려움에 빠져서 문 잠그고 있는 사람이냐? 이런 장면도 좀 인상 깊었어요. 그 사람들이 이제 이야기합니다. 꿈을 포기하면은 친구들 빚을 갚아주겠다. 암살 시도하죠. 그러면서 예수님의 희생이 좀 생각나는, 다 억지로 이제 엮을 필요는 없지만, 그래서 꿈을 포기하는 대가로 빚을 갚았다. 이런 장면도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이런 장면을 제가 적어놨는데, 세상의 초콜릿은 중독시키지만은 희석시키지만은 단순하게 전달하지만은 웡카의 초콜릿은 사람을 살리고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었습니다. 중독시키는 초콜릿도 행복하게 만들 수는 있었어요. 근데 지금 그것은 참된 행복이 아니었어요. 사람들이 망가지고 무너지는 행복이었습니다. 우리가 성경에 있는 풍성한 예수님을 알면서 진짜 참된 살아남, 참된 행복을 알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을 부분적으로 알면서 얻는 행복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풍성하게 알면서 발견하는 그 기쁨하고 다릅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글을 알게 되니까 자기가 가지고 있던 이제 종이를 펴는데 비밀이 적혀 있는 거예요. 저는 이 장면 보면서도 아, 비밀을 항상 가지고 있었는데 그 자기가 가지고 있는지를 몰랐었구나. 그런 이제 교훈도 저한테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엄마가 이제 남긴 교훈이 뭐냐, 비밀이 뭐냐. 이 비밀은 부자들도 모르는 엄마만의 특수한 비밀이랬거든요. 중요한 건 초콜릿이 아니라 함께 나누는 사람들이란다. 초콜릿도 중요하죠. 그런데 이 초콜릿을 함께 나눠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인간에게 율법을 주셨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율법 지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율법을 주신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율법을 가지고 이웃 사랑을 못하는 거예요. 율법의 본질을 몰라가지고. 예수님께서 안식일날 병을 고쳐버립니다. 왜? 율법의 본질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기 때문에. 산상수훈에 쭉 보면은 하나님이 율법 주신 것들이 아, 사랑 때문이구나, 이런 것들 굉장히 많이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 영화를 보면서 혼자 교회 왔다 갔다 하는 것이 아니다. 사랑을 이웃에게 나눠야 되는 것이다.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다양하게 생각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느낀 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도 공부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도 좀 해주십시오. 제가 이제 좀 결단한 게 있는데, 특별한 연예인을 사탄으로 만드는 그런 거는 이제 좀 피하려고, 위험하기도 하고 누군가에게 상처 주는 거는 기독교인이 하는 게 아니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뮤직비디오 해석 일단 다 지웠습니다. 거의 대부분 긍정적인 거는 남기고, 다음에는 뮤직비디오를 해석할 때도 좀 해석도 하면서 좀 긍정적인 기독교인으로서 좀 성장할 수 있는 좀 그런 해석을 좀 해볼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댓글 참여를 많이 해주셔서 이런 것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많은 참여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